당뇨 전단계라는 진단을 받고 밤잠을 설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이미 당뇨약을 복용하며 평생 이 약을 먹어야 하는 건 아닌지 걱정하고 계신 분들께 한의사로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절대 약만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약은 단지 현상을 유지해주는 역할을 할 뿐 근본적인 치료는 되지 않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직접 당뇨를 겪으며 몸으로 검증한 진짜 당뇨 극복 비법입니다. 안녕하세요. 음식으로 당뇨를 치료하는 한의사 김길근입니다. 제가 당뇨라는 진단을 받은 것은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 년을 지나가던 시기였습니다. 아이가 갓 태어났을 무렵이었는데 갑작스럽게 당뇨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을 때 정말 눈앞이 깜깜했습니다. 한의사임에도 불구하고 처음에는 당황했죠. 양방 의료진의 진단을 받고 당뇨약을 먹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하루 이틀 정도는 약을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이후 저는 한의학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의서를 뒤지기 시작했고 직접 약을 조제해서 달여 먹어보는 과정을 반복했죠. 그런데 처음에 제가 당뇨라는 걸 알게 된 건 다른 증상들 때문이었습니다. 당뇨라고 의심하지 못했던 여러 증상들이 나타났거든요. 먼저 극심한 피로감이 계속되었습니다. 충분히 쉬어도 피곤한 게 사라지지 않는 상황이 지속되었어요. 이 피로감을 해소하려고 운동을 열심히 했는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희한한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손이 펴지지가 않더라고요. 손가락을 하나씩 하나씩 펴야만 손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당뇨 때문에 혈액순환이 안 되고 염증 복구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밤 사이에 인대들이 굳어버린 거였어요. 또 다른 증상으로는 점막 부분, 즉 코나 입 안 같은 곳에 염증이 자주 생겼습니다. 단순히 몸이 피곤하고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죠. 그런데 어느 날 내과 원장님과 함께 밥을 먹게 되었는데 제가 물을 굉장히 많이 마시고 있는 모습을 보신 거예요. 왜 물을 그렇게 많이 드시냐고 물어보셨는데 저도 모르게 요즘 갈증이 심하다고 답했습니다. 내과 원장님은 바로 알아채시더라고요. 식사 후 바로 혈액 검사를 했는데 그때 혈당이 삼백칠십오였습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제가 깨달은 당뇨의 전조 증상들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여성분들의 경우 생식기에 염증이 생기는데 당뇨 때문인 걸 모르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로 혈당이 높으면 치조골이 약해지고 잇몸에 염증이 잘 생기는데 치과 의사분들도 이런 증상이 있으면 검사를 받아보라고 권하십니다. 결국 약한 조직이나 염증 조직에서 생기는 염증이 당뇨의 전조 증상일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확신을 갖고 말씀드리는 것은 삼 개월이라는 기간이면 당뇨를 극복하기에 충분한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당뇨를 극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생활습관의 변화입니다. 생활습관의 교정 없이 당뇨를 극복하는 것은 임시방편에 불과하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당뇨병의 원인을 음식 중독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특정한 음식을 너무 많이 편식해왔다는 뜻이죠. 서양 사람들에게는 고기를 먹지 말라고 하고 동양의학에서는 밥을 먹지 말라고 많이 합니다. 결국 주식에 대한 장기간의 편식이 우리 몸에 여러 가지 난치병을 만드는데 그 대표적인 질환이 당뇨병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식에 대한 중독 현상이 당뇨병을 만드는 원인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한국인이라면 밥을 많이 드셨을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한국인이라면 정제된 탄수화물인 쌀에서 잡곡류로 바꾸는 것은 아주 기본적인 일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안 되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잡곡도 내 몸에는 과연 괜찮은 것일까라는 의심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께서 상상하지 못한 정도의 적은 양만으로도 내 몸의 탄수화물 섭취량은 충분할 수 있다고 생각하셔서 식습관 중에서도 주식의 비율을 바꾸는 것이 가장 중요한 생활습관 변화의 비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당뇨를 극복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먹었던 음식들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닭곰탕입니다. 닭곰탕을 국물까지 모두 들이켜도 제 혈당은 전혀 오르지 않았습니다. 물론 밥 없이 닭곰탕만 먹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잘 떨어지지 않던 혈당이 닭곰탕을 먹고 나면 안정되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죠. 그래서 닭곰탕이 제 혈당을 이렇게 착하게 만든다는 걸 깨달았고, 그때부터 혈당 조절의 비법은 음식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어 음식과 관련된 책들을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음식은 두부입니다. 콩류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고 녹두가 될 수도 있고 팥이나 검은콩, 청국장이 될 수도 있죠. 단백질 음식이 가진 특징 중 하나는 간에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간이 단백질 덩어리이기 때문에 간세포를 재생하기 위한 충분한 재료가 되어주는 이런 단백질 음식들은 우리 몸의 해독 작용을 도울 수도 있고 혈당을 높이지도 않아서 정말 좋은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릴 음식은 동치미입니다. 한국인이라면 빼놓을 수 없는 반찬이 김치죠. 김치는 정말 맛있는 음식이지만 밥도둑과 같습니다. 김치가 가지고 있는 짠맛과 매운맛, 이 두 가지 맛은 밥을 부르는 맛입니다. 밥을 부르는 반찬들은 당뇨 환자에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효식품은 필요하지만 김치 중에서도 동치미를 드시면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해서 동치미를 추천드립니다.
동치미는 무가 주재료죠. 무가 가진 장점들 외에도 동치미는 발효식품이 가지고 있는 이점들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근육을 키워야 되고 근육 안에 들어있는 발전소인 미토콘드리아의 연료를 잘 공급해줘야 혈당을 조절할 수 있는데 동치미에 들어있는 신맛을 구성하는 유기산이 몸의 발전소를 돌릴 수 있는 연료가 될 수 있거든요. 맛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근육을 튼튼하게 만드는 영양소로 동치미가 제격입니다. 네 번째로 제가 추천드릴 음식은 조개류입니다. 다른 소고기나 돼지고기에 비해서 단백질 함량은 높지만 지방 함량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칼로리가 높지 않다는 장점이 있고요. 빈혈이 있으신 분들, 철분이 부족하신 분들에게 비타민 비 십이라고 알려진 그 영양소도 중요한데 조개류, 특히 홍합이나 굴에 아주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의 혈액을 만들고 혈액순환을 시키는 방법 중 하나가 신선한 조개류를 많이 드시는 것이라고 추천드리는 겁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음식은 버섯입니다. 버섯의 탄수화물은 거의 없다는 건 이미 알고 계시죠? 각종 콜레스테롤을 낮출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또 하나는 면역력을 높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버섯은 두 가지 방식으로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갓이 큰 버섯이 있어요. 영지버섯 같은 것들은 면역력을 증강시키는데 더 유리하고요. 새송이버섯 같은 경우에는 갓이 좀 작고 대가 크죠. 고기 구울 때 같이 주는 팽이버섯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대가 굵고 큰 버섯은 콜레스테롤을 낮추는데 더 특화된 버섯이라고 생각하셔서 드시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이 다섯 가지 음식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하나로 말씀드리면 혈당을 높이지 않을 뿐더러 우리 몸의 해독작용을 도와주는 음식이라는 것입니다. 해독작용을 한다는 것은 간을 튼튼하게 한다는 얘기고 당뇨 환자분들에게 간이 왜 중요하냐 하면 간은 혈당을 만들어내는 장기이기도 하고 혈당을 저장하고 근육을 키워주는 장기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굶주리는 식단을 유지하지 마시고 제대로 된 음식으로 혈당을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당뇨 환자분들이 피하셔야 될 것을 두 개만 꼽자면 첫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당을 올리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코티졸이라는 스테로이드 계열의 호르몬인데 이것이 바로 부신피질 호르몬이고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나오는 호르몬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혈당도 높이고 몸에 안 좋은 호르몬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은 원래 좋은 호르몬입니다.
우리 몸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나오는 호르몬인데 단지 환경이 바뀌어서 그 호르몬의 영향이 잘못 전달되고 있는 것이거든요. 과거에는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을 상황들이 어떤 것들이었을까요? 산길을 가다가 호랑이를 만난다든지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큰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이 스트레스 호르몬의 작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현대인들은 어떻습니까? 직장 상사한테 꾸지람을 받았어도 자기 책상 앞에 앉아서 머리를 싸매고 가만히 있죠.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스트레스 상황이 발생했다는 건 어떻게 해서든 내 팔다리 근육을 움직이라고 하기 위한 대비책인데 그렇지 않고 가만히 있으니 그때 올라간 혈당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췌장이 인슐린을 계속 분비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스트레스에 대처하기 위해 나온 혈당을 몸의 주인이 쓰지 않고 있으니 췌장 혼자서 그 짐을 다 짊어져야 하는 거죠. 그래서 스트레스는 당뇨병을 발생시키는 원인 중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스트레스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움직이는 겁니다. 사무실 안 빈 공간에서라도 그냥 걷기를 하십시오. 아니면 집안에서 스트레스 받으면 주부님들은 거실을 터벅터벅 걷기라도 하세요. 제일 좋은 건 밖에 나가서 시원한 공기를 마시면서 아무 생각이 안 들 때까지 걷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런 운동만으로 해결하지 못하는 상황에 계신 노인분들도 당연히 많이 있으시겠죠. 그럴 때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호흡 운동을 하시는 겁니다. 들이마시는 숨과 내쉬는 숨의 길이에 차이를 두는 거예요. 마음이 답답할 때 한숨이 나오잖아요. 한숨을 길게 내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의 심장이 좀 천천히 뛸 수 있도록 혈압이 올라가는 그 상황을 가라앉힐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심장을 움직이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습니다. 교감신경은 스트레스 받았을 때 항진되는 신경이고 부교감신경은 안정시에 작동하는 신경입니다. 숨을 내쉴 때는 교감신경이 다운됩니다. 한마디로 심장을 천천히 안정시켜 줄 수 있는 상황이 유지된다는 거죠. 운동을 할 수 없는 스트레스 받은 상황에서는 그냥 숨을 크게 내쉬십시오. 천천히 길게 내쉬는 게 포인트예요. 적어도 십 초 이상 들이마실 때는 가슴이 펴지는 만큼만 들이마시면 됩니다. 과하게 심호흡으로 들이마실 필요는 없고요. 내쉬는 것에 집중하세요. 지금 배가 안으로 들어가고 흉곽이 다 조여지고 있습니다. 내 폐에 남은 한 방울의 공기도 다 내보내겠다는 의지로 짜내는 겁니다.
이렇게 몇 번을 반복하는 건데요. 내가 숨을 이렇게 내쉴 때 호흡 근육이 수축하면서 근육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남들이 알지 못하게 운동하는 방법, 나의 호흡근으로 호흡 운동을 하는 것이 스트레스의 독을 해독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당뇨 환자분들이 피하셔야 될 것은 수면 부족입니다. 모든 질환에서 당연히 몸의 재생 능력을 키워줄 수 있는 수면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한의학적으로 수면이라는 생리적인 상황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먼저 설명드리면, 잠이라는 것은 팔다리와 머리에 몰려있던 혈액이 내장으로 들어오는 과정이라고 설명합니다. 당연히 낮에는 팔다리와 머리, 두뇌 회전을 하기 때문에 혈액들이 말단으로 퍼져 있습니다. 하지만 잠을 잘 때는 어떻습니까? 누워서 가만히 있다는 그 상황만 생각해도 이제 팔다리와 머리는 사용되지 않으니까 혈액이 남죠. 여기는 어디로 가야겠습니까? 내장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장기가 이 혈액들을 받아낼까요? 심장에 저장할 수는 없습니다. 폐입니까? 아닙니다. 위장이나 췌장도 당연히 아니겠죠? 남은 곳이 간입니다. 간은 생리적으로 일 점 오 배까지 자기 몸집을 키울 수 있어요. 한마디로 스펀지 역할을 하는데 간이 혈액 덩어리라는 얘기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간은 혈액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한의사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잠이 잘 오려면 간이 그 혈액들을 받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잠을 잘 잘 수 있다고 말이에요. 그렇다면 간이 그 혈액들을 잘 받아내지 못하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 간 조직 내에 지방이 끼어 있으면 빈자리가 없겠죠? 혈액을 다 못 받아냅니다. 지방간이 있으신 분들, 간염이 있으신 분들은 수면의 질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간이 혈액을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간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 숙면을 취하고 잠을 오래 깊이 잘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뭘 드셔야겠습니까? 해독에 좋다는 음식들이 수면에도 좋네요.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머리에 있는 혈액들이 아래로 내려갈수록 뇌가 쉽게 잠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그 원리에 따르면 가장 멀리에 있는 발의 혈관을 확장시키는 방법이 잠을 잘 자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잠 안 오시는 분들은 주무시기 전에 족욕을 하시면 좋습니다. 족욕이 힘드시다 그러면 온찜질기 같은 걸 발에 올려두시고 주무시는 것도 도움이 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당뇨 전단계이신 분들 많이 걱정하실 겁니다. 그리고 약을 드시는 분들, 당뇨병 환자분들, 그분들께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절대 약만 믿지 말라는 것입니다.
약은 현상 유지를 도와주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절대 나의 지친 췌장의 보약이 되거나 나의 떨어진 혈당 조절 기능을 상승시켜주는 약이 아닙니다. 왜 굳이 힘들게 음식 가려 먹고 운동하고 사느냐? 간단하게 당뇨약 먹고 맛있는 거 먹고 인생 즐기면서 살아라. 그건 절대 안 될 일입니다. 당뇨약만 믿고 계시다가 결국은 그 당뇨약이 인슐린으로 바뀌는 때가 오고요. 그래도 또 깨닫지 못하시면 그 인슐린의 용량이 점점 늘어나면서 나의 몸은 당뇨 합병증 발생 위험이 높아집니다. 잘 관리만 되면 평생 나와 친하게 지낼 수 있는 병이라고 생각하셔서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는 격이 될 수도 있으니 절대 효과 좋은 당뇨약만 믿고 계시지 말고 생활습관을 교정해야 근본적인 나의 건강 상태를 회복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